삼가 고 이재석 경사의 명복을 빕니다. 생명을 구하기 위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헌신한 이재석 경사의 순직 소식에 깊은 슬픔과 애도를 표합니다. 고인은 오직 생명을 지키겠다는 사명감으로 칠흑 같은 어둠 속 불이 차는 갯벌 한가운데로 망설임 없이 뛰어들었습니다. 그 숭고한 정신과 헌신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. 이재석 경사와 같은 제복 입은 영웅들의 헌신 위에 우리 사회의 안전이 굳건히 지켜질 수 있다는 사실을 영원히 가슴 깊이 새기겠습니다. 자랑스러운 아들이자 든든한 동료를 떠나보낸 유가족과 일선의 동료 경찰 여러분께 진심 어린 위로를, 위로의 말씀을 전하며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안식과 영면을 기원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.
아, 수가 없는데.
구명조끼 벗어줬을 때 구조 요청 왔으면 그런 일 없었잖아요.
왜 혼자 가서 살 수 있는 애를 죽였냐고요.
너무 억울해요. 너무 억울해요. 너무 억울해.
네, 저희 오늘 진상규명단이 설치됐다는 말씀 들으셨을 텐데요.
너무너무 답답해요. 네.
끝까지 진상규명이 돼서 고인의 또 유가족의 슬픔에 충분히 도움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네, 세상에 한 주세요.
세상에 무슨 필요가 있어요.